간소한 장례, 그 뒤에 숨은 현실 세 가지. 삼일장은 부담스러워요. 그냥 조용히 보내주세요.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화려한 장례식보다 따뜻한 마음만으로 보내달라는 유언. 그 이면엔 씁쓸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빈 장례식장의 현실. 과거엔 북적이던 빈소가 이제는 한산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쯤이면 자식들도 이미 중년이고 함께 추억을 나눴던 친구들도 세상을 떠났거나 건강이 안 좋아 오지 못합니다. 결국 가족 몇 명만 덩그러니 앉아 삼 일을 지키는 풍경이 낯설지 않습니다. 둘째, 예상치 못한 경제적 부담. 삼일장 비용은 생각보다 큽니다. 음식 준비, 장례용품, 인건비까지 합하면 최소 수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부조금으로 충당되던 시절은 지났고 오히려 적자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슬픔보다 통장 잔고를 먼저 확인하게 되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셋째, 형식에 갇힌 마지막 인사. 정작 고인을 추억하기보다는 누가 왔는지, 인사는 제대로 했는지, 체면은 지켰는지만 신경 쓰게 됩니다. 상주는 삼 일 내내 절만 하다 끝나고 고인과의 마지막 시간은 제대로 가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꽃 한 송이, 진심 어린 인사 하나면 충분해요. 가족끼리 조용히 보낼게요. 이런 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형식보다 진심이, 규모보다 온기가 중요한 시대입니다.